그 외국의 학교폭력 예방 사례라는 주제를 가지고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미국의 학교폭력 예방 사례와 일본의 학교폭력 예방 사례, 그리고 열 가지 학교폭력 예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미국의 학교폭력 예방 사례의 사진인데요. 지금 학교 전담 경찰관 사진입니다. 미국의 학교폭력 전담 경찰관과 한국의 학교폭력 전담 경찰관의 사진, 어떤 점이 다를까요? 미국은요, 학교마다 경찰관이 배치돼 있어요. 우리나라는 경찰관이 경찰서 안에 있어요. 그리고 가끔 돌아가면, 돌아다니면서 예방교육도 하고 뭐 관찰도 하고 상담도 하고 이럽니다. 지금은 구리 남양주시에 학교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팔십여 개가 있는데 구리 남양주 경찰서에 학교폭력 전담 경찰관 에스피오 몇 명인 줄 아십니까? 다섯 명입니다. 한 학교당 한, 한 분, 한 그 학교 폭력 전담 경찰관 한, 한 분당 이십 개 학교를 마크하고 있어요. 아까 설명드린 서영희 학교폭력 전담 그 말씀 따르면 천이백 건이 생깁니다. 이런 물리적인 차이는 아주 큰 영향을 끼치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물리적인 걸 먼저 접근하고 싶어요. 우리가 환경 설계 또는 환경 개선을 통한 예방이 중요하다고 했거든요. 실제로 씨씨티비가 곳곳에 설치돼 있고 버튼만 누르면 경찰관이 출동할 수 있는 장소에서는 범죄가 일어날 확률이 확 떨어집니다. 학교 곳곳에 이렇게 물리적으로 씨씨티비, 경찰관, 어디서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뭔가가 있다면 학교 폭력은 어느 정도 예방이 가능합니다. 우리나라는 이런 거에 턱없이 미치지 못하죠. 우리나라가 선진국이라고 하지만 과연 학교 폭력, 학생들의 어떤 기본적인 인권에 대해서 그 정도의 예산 지원을 하고 있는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거부터 먼저 해결해야 되지 않겠나. 이게 첫 번째고요. 이번엔 이제 미국으로, 아니, 일본으로 건너가 보시죠. 일본의 학교폭력 예방 사례입니다. 대표적으로 일본의 학교폭력 예방 사례 중에 하나가 학급제도 폐지예요. 육십육 제곱미터, 약 이십 평이 안 되는 곳에 삼사십 명의 학생들이 몰려 있으니 당연히 아이들이 인격적으로도 미성숙한데 좁은 공간에서 매일 같이 봐야 되는데 어떻게 불화가 일어나지 않을 수 있겠어요? 그럼 바로 학급제도 때문에 그렇다.
학급 제도를 폐지하고 과목별로 헤쳐 모이는 거죠. 국어 시간에는 국어 교실에 가서, 영어 시간에는 영어 교실에 가서, 이렇게 되면 그만큼 학교 폭력이 일어날 가능성이 줄어든다는 거죠. 저희가 꼭 이걸 하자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것도 하나의 대안으로서 생각을 해볼 만하다는 거죠. 저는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학급 제도 자체는 유지하되, 다만 이 학교가 너무 학급이 너무 과밀화된다든가 학급으로 모든 걸, 넌 몇 학년 몇 반이야, 평생 몇 학년 몇 반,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 대학교 때 생각을 해봐요. 과별로 있지만 그 정도로 매일 보는 건 아니잖아요. 자기가 선택 과목도 있고 이거를 학점으로 인터넷으로도 들을 수 있고, 이렇다면 얼마든지 보기 싫은 학생, 친구하고 어, 결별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점을 강조한 게 일본의 학교폭력 예방 방법입니다. 여기에다 일본에서는 학폭 교육을 굉장히 강하게 하고 있고, 학폭이 일어났을 때 매뉴얼이 있어요. 특히 극우들에 대한 매뉴얼, 방관자라고 하거든요. 친구들이 싸워라, 싸워라, 이런, 우리나라에 이런 게 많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걸 미리 신고하고 말리고 이런, 이런 거. 그리고 우리나라는 입시 제도가 매우 심하잖아요. 그런 스트레스의 감, 스트레스 감소에 대한 입시 제도, 이런 거에 대한 교육을 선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은 우리가 이제 일본에서의 학교폭력 예방 방법에 귀감이 되지 않을까. 참고로 뭐 이지메 집단 따돌림, 이건 일본에서 들어온 용어지만 학교폭력 일어나는 발생률은 어, 십분의 일이에요. 일본은 우리나라에 비해서. 그 정도로 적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열 가지 학교폭력, 우리가 이제 학교폭력 예방 심포지엄이니까 그걸 참고로 해서 이제 제가 적어본 겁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그만큼 충분히 학교폭력에 대한 학생들의 인식이 선행되어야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 입시 위주의 교육을 개선하고 하-, 가정폭력이 학교폭력의 우선이므로 가정폭력에 대해서 미리 개입할 수 있다면 그만큼 학교폭력은 줄어들 거다. 또 미약하게나마 법학교육, 이제 일반적으로 아, 아까는 이제 신체폭력이 남양주시에 많다고 하지만 전체적으로 학교폭력의 일 위는 언어폭력입니다. 그 뭐 째려보는 것도 폭력이에요. 우리 어른들이 멱살 잡는 것도 폭력죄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존중하는 표현, 말을 쓰고 언어를 가급적 조심하게 하고 이런 것부터 시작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것도 폭력이 될 수 있다는 걸 강조해야 된다는 거죠. 네 번째가 극우, 방관자, 즉 친구들, 학교폭력이 일어났을 때 그 친구들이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학교폭력은 미연에 끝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이게 더 심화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거에 대한 매뉴얼. 다섯 번째가 비행청소년, 가해자들에 대해서 뭔가 사법기관인 뭐 소년원이나 소년교도소가 아닌 어떤 그런 걸 전담할 수 있는 비행청소년 전용 학교가 어떤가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여섯 번째가 뭐 그 에스피오, 학교폭력 전담 경찰관 정도는 아니더라도 그 경찰관이 제대로 볼 수 있는 눈을 학급마다 달아줄 수 있다면 뭐 경찰 전용 씨씨티비라든가, 그게 여섯 번째고요. 칠, 칠 번은 아까 미국에서 우리가 영감을 받았듯이 학교별로 전담 경찰관을 배치하는 것. 여덟 번째는 비대면 수입, 수업 도입과 학점 인정. 뭐 지금 하고 있긴 하지만 이런 것들은 학교 폭력 예방이나 감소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저는 매주 한 건 이상씩 학교 폭력 상담을 위해서 이곳에서 계속 상담을 했었는데 방학이 되면서 뚝 끊겼어요. 그러니까 안 만나니까 학교 폭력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물론 일어나지 않는 건 아니에요. 그것이 인터넷이라든가 사이버 공간이라든가 다른 공간에서 일어나긴 하지만 일단 물리적으로는 일어나지 않아요. 학교 폭력이. 그래서 비도, 비대면 수업이 활성화되면 그만큼 학교 폭력은 줄어든다는 건 일단 통계적으로 나와 있어요. 또 이제 교육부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고교 학점제를 전면 시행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고교 학점제뿐만 아니라 이걸 확대해서 중학교도 학점제를 도입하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교육부에서는 학교 폭력 때문에 도입한 건 아니에요. 근데 지, 저 고교 학점제를 통해서 그만큼, 어, 물리적으로, 어, 어, 선택할 수 있고 물리적으로 접촉이 줄어드니까 학교 폭력 예방에도 도움이 될까 해서 이제 적어놓은 겁니다. 마지막 십 번인데 저희 연구소에서는 회복적 사법을 통한 학폭 해결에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곳은 이화여대에서 운영하는 학교폭력예방연구소인데 백 퍼센트 국가 재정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 들어, 약속, 예약을 하고 들어가야 되고 또 들어갈 때부터 모든 문서, 행정 문서를 쓰느냐고 하루가 다 갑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격식과 행정 이런 걸 다 갖춰야 돼요. 이러다 보니까 제대로 된 학교폭력 예방 상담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 위에 경찰관들의 학교 폭, 어, 변호사들의 학교 폭력 예방이라든가 상담들은 대개 소송으로 이끌어요. 그런데 저희 연구소에서는 회복적 사법을 통한 해결을 하려고 합니다. 회복적 사법은 먼저 학폭이 일어난 원인을 규명하는 거예요. 분명히 피해자도 원인을 제공합니다. 너가 이거 먼저 발단을 시작했네. 네가 이렇게 안 좋은 말을 했으니까 얘가 때리지. 너 이거 부분은 너가 사과해. 그러면 넌 더 큰 사과를 받아낼 수 있어. 라고 하면서 먼저 서로 반성하고 사과하게끔 유도합니다. 가해자, 피해자가 진정한 사과와 반성을 한다면 그 이후에 사법처리라든가 학폭위원이라는 행정처리들이 쉽게 진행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회복적 사법은 진정한 자기 사건에 대해서 반성하고 사과하고 만나서 해결하고 이런 걸 먼저 뭐 주, 주, 주안점을 두는 게 바로 회복적 사법입니다. 실제로 저희 연구소에서는 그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가해자, 피해자 모두 연결해서 먼저 반성하고 사과하고 만남을 주선하고 그러면서 해결을 먼저 하고 그 이후에 어, 어떤 뭐 배상이나 어떤 처벌도 달게 받겠다. 이렇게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걸 초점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열 가지 제안을 제시해 주니까 여러분들께서 엄청 눈이 동그라지게 <laughs> 집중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다음 순서는 그 전 시사 오늘 그 본부장님이셨던 윤명철 기자님께서 학교폭력 예방에 대한 함의에 대해서 토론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기 윤명철 기자라고 합니다. 오늘 저기
풍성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뜻하지 않게 제가 원래 저는 이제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닌데 저는 가해자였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제가 이 학생 이제 다 예, 많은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제 들었던 것 중에 이제 미국으로 유학 갔던 형 얘기인데요. 그 형이 그 우리나라가 엄청난 가해자였죠. 근데 미국에 가니까 어떤 놈이 이제 이 형의 존재를 모르고 이제 한국에서 촌놈이다 가지고 덤빈 거죠. 네, 엄청 맞았습니다. 이제 그 다음부터 이 형이 다시는 안 때렸답니다. 모르겠더니 그 다음날 그놈이 총을 가지고 오더랍니다. 그래서 이제 아, 확실히 학교 폭력도 다르구나. 근데 제가 오늘 맡은 내용이 이제 종합적인 토론을 다 듣고서 이제 그 제가 이제 좀 정리를 하는 그런 입장인데, 어, 먼저 아까 그 장미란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이 고운말 그게 이제 와닿는데, 그 제가 이제 기자를 하다 보니까 하영주 교수님인데 이분을 아시면 이제 옛날 세대고 모르면 요즘 세대더라고요. 네, 옛날 그 유도 금메달리스트죠. 지금 교수님 하시는데 이분이 인터뷰를 할 때 가장 인상적이었던 말이 뭐였냐면, 어, 애들이 왜 게임에 미쳤느냐? 엄마의, 아, 부모의 말에 문제가 있다. 옛날 같으면은 야, 나가놀아. 근데 요즘은 다들 어딜 나가? 그러니까 나갈 데가 없으니까 집에서 게임만 하더라. 어딜 나가서 놀아야지 힘들어가지고 집에 들어와서 잘 텐데 뭐 힘을 안 쏟으니까 집에서 게임만 하더라. 그래서 그 말, 언어, 그 상당히 중요성을 이제 말씀해 주셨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우리 그, 아, 죄송합니다.
우리 성태환 그 경사님께서 말씀하신 그 듣기인데요. 얼마 전에 텔레비에서 이금희 아나운서가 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 이분이 어, 만 오천, 이만여 명에 가까운 분과 이제 상담을 했는데, 어, 한 사람이, 아, 한 학생이, 아, 이, 이분이 도대체 무슨 얘기할까 해가지고 이걸 다 녹음을 했답니다. 근데 삼십 분을 넘게 녹음했는데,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금희 아나운서도 기억이 안 나겠죠? 그래서 그걸 틀어준 거랍니다. 그랬더니 삼십 분 내내, 음, 그래, 정말이야? 이걸로 삼십 분을 들어줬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보통 예방 교육, 그러면 교육 그러면 대부분 나 혼자 떠들기잖아요. 근데 이금희 아나운서는 듣기의 달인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 많은 학생들이 듣기 하나만으로도 울고 그것만으로 치유가 되고 그랬답니다. 그러니까 이 와중에 또 이제 생각나는 게 뭐냐면, 어, 얼마 전에 이제 제가 또 들었던 얘기인데, 그 미국의 어떤 목사님이 이제 그 교회에서 강연, 저기 뭐라, 설교를 하시는데 갑자기 총 들고 강도가 나타났답니다. 모든 사람들이 쫄았겠죠? 또 총 들고 나타나니까. 근데 목사님의 단 한마디로 이 사람이 무릎 꿇고 용서를 빌었답니다. 강도가. 뭐라고 그랬냐? Can I help you? 그 한마디에 그냥 도움을 청하러 온 사람이라고 생각한 거죠. 강도라 생각하지 않고. 자, 이런 것처럼 듣기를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은 제가 쭉 예를 들어보니까 이게 지금 학교 폭력 예방법이라는 걸 제가 봤더니 거기에 중요한 사람이 하나 빠졌더라고요. 우리 성태형 경사님이 말씀하신 분 중에 아까 애들 싸움이 부모 싸움 된다고 그랬잖아요. 부모에 대한 규정이 없습니다. 부모에 대한 교육이 없어요. 뭐 가해 학생, 피해 학생 뭐 그런 건 다 있는데 부모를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부모들도 이 학교 폭력의 한 주체인데 부모가 빠졌다. 그거는 우리가 이제 그 법률 전문가님께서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은 제가 이제 그, 어, 옛날에 장교 생활을 했는데 장교를 마치고 군생활을 마치고 학교 강, 야, 학교는 아니고 학원 강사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뭐 문제병사, 그 다음에 문제 학생들이랑 얘기를 듣다 보면은 공통적인 게 소통이 없더라. 자, 부모와의 소통이 이제 중요하다는 건 다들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어, 그 소통에서 또 제일 중요한 게 보니까 이게 소통이 나 혼자 떠드는 게 아까 반복해서 말씀드린 나 혼자 떠드는 게 아니라 좀 웃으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웃음이 없더라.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어쩌면 이제 군대도 학교 중에 하나인데 거기서 애들 이제 학, 이 사람들이 있는 한, 사람들이 모이는 집단인 한 절대로 폭력은 안 없어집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애들이 왜 이렇게 구타를 할까 보면은 집에서 맞고 자란 애들이 많고 때리고 온 애들이 많아요. 근데 이게 집에서 웃은 기억이 없는 겁니다. 문제 쪽이든 병사든 사병이든 학생이든. 그래서 저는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이제 가장 요즘에 이제 와닿는 말이고 그걸 이제 실천하고 있는데 뭐 지금, 지금은 실천 못하고 있지만요. 지금 이 순간에는 일단 웃자라는 제목이 있는 책이 있는데요. 일단 웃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정리를 하면은 오늘 말씀드리는 중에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언어, 내가 어딜 나가, 이 한마디. 그리고 듣기, 경청의 힘. 아, 그래, 정말이야. 이렇게 했던 이금희 아나운서. 그리고 부모도 우리 학교 폭력의 한 주체다. 어쩌면 가해자일 수가 있다. 역시 법제적인 문제가 있어야, 조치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웃음으로 소통했으면 좋겠다. 이상입니다.
오늘 지금 그냥 아, 아. 지금 기자님께서 정리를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우선 저희에게 <laughs> 정말 말씀해주신 것처럼 정말 저희 열심히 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끝났습니다. 그래서 다 함께 웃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 마무리를 할 수 있게끔 네 분께서 너무나 멋진 토론과 그 발표를 해주셨기 때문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 한 가지 이렇게 또 열심히 듣고 저희가 열심히 웃었잖아요. 그 플로어에 계신 분들께서 종합적인 의견이나 질문을 저희가 좀 받고 싶은데 해주실 분 계신지 여쭙고 싶습니다. 그 머리를 <laughs> 만지시는 분께서 해주실 수 있는지. 그, 네, 제가 또 작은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제가요?
그냥 의견 소감은 괜찮습니다.
어, 제가 아 저는 학부모로서 아 그냥 이렇게 저기 작은 의견은 어, 이런 곳이 생겨서 너무 저기 어, 감사하고 어, 바라는 게 있다면 그런 저기 아이들의 정서나 어떤 그런 스트레스 지수가 높잖아요. 그다음에 게임에 빠지지 않은 친구들도 게임에 문제가 중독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다 폭력성으로 다 단재되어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어떤 학교에서 공부만 할 게 아니라 어떤 교과목처럼 공예나 이런 만들기 창작 이런 수업이 좀 진행이 되거나 아니면 이런 곳에 이렇게 엠오유 이런 체결이 돼서 포커성이 있는 그런 아이들은 신교 겸 스트레스 해소 그런 프로그램도 어, 생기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귀한 의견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어, 아까부터 저쪽 끝에서 너무나 열심히 심각하게 또 귀를 쫑긋해서 단 한 번의 자세도 흐트러지지 않고 열심히 해주신 분이 계신데 정동석 전 이비에스 이사님께서 그래도 한 말씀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가요?
박수로 맞아주세요.
네, 원래 이런 주제를 가지고 토론회를 하면은 해결하려고 왔는데 오히려 더 문제가 복잡해져 가지고 해결할 게 더 늘어나는 게.